자, 그리고 책 훈민정음. 자, 이 책이 이제 훈민정음이죠. 여기 이제 세종대왕님 이게 그 서울에 있죠. 여기 보시면 이 책을 들고 있는데 이 책이 한강현실도일까요? 훈민정음일까요? 네. 정답은 훈민정음입니다, 여러분. 훈민정음이고 심지어 이 세종대왕님께서 펴고 계신 이 페이지 이 위에 여러분 글이 있는 거 아십니까? 그리고 이게 몇 쪽인지 어떤 건지 저희가 또 알 수 있습니다. 그거 이게 보시다 보면은 알게 됩니다. 자, 훈민정음 책의 문화사적 위치. 여기 보시면 어, 기록문, 기록유산이죠. 기록유산. 어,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한국이 열여덟 개가 올라가 있어요. 이게 지금 아시아에서는 최다고, 그리고 이 전 세계를 다 통틀었을 때는 기록유산을 가진 나라로 우리나라가 사 위인가 오 위인가 그렇습니다. 어, 굉장히 한국에 있는 학자분들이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고, 어, 지금 여기에 또 한 가지 더 넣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하시던데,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좀, 어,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훈민정음 책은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례본, 이 한문으로 된 원본인데 이게 이제 해석과 예가 들어가 있는 거죠. 이거는 그것을 다시 우리 한글로 풀어 쓴 겁니다. 해례본 안에는 이 책이 다섯 개의 해와 한 가지의 예가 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, 제자해, 이거는 글자, 글자죠. 글자를 만든 것에 대한 해석입니다. 어떻게 이제 한글을 창제했는지, 그 창제 원리, 그리고 나서 이제 초성, 중성, 종성, 그리고 그거를 다 합쳐서 어떻게 우리 한글을 만드는가에 대한 합자해까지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사용해서 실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사용하는지 그 예를 듭니다. 예를 들면 뭐 그때 당시 사람들이 볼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예를 들어 보여주면, 예를 들어 이제 감이라는 게 있으면 감은 초성에서 기역, 그리고 중성에서 아, 그리고 종성에서 미음을 가져와서 감이라고 읽는다. 이런 식으로 그 실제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쓰는지 몰랐던 어떤 사물의 발음은 이미 알고 있잖아요. 그 단어를. 그걸 이제 어떻게 쓰는지를 가르쳐주는 용자래까지 이렇게 여섯 개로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출판이 천사백사십육 년인데 출현이 천구백사십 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이게 이 오백 년 사이에는, 이 오백 년 동안은 나타나질 않았습니다. 훈민정음이 쭉 안 보이다가 갑자기 천구백사십 년대에 딱 나타나요. 딱 나타났는데 그게 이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, 우리가 박물관에 가서 볼 수 있는 그게 상태가 많이 좋은 건 아닙니다. 이렇게 막 깨끗하게 잘 보관된 게 아니에요. 그냥 오백 년 동안 좀 제대로 그게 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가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먼저는 이 세종대왕님께서 이걸 만들고 실제로 이걸 좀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과거 시험에 바로 훈민정음을 넣으셨어요. 그래서 그 관으로 이제 일을 하러 오는 사람들이 과거 시험에서 그거를 반드시 알아야 되게 하셨고, 그런데 그러고 나서도 궁궐이나 이 안에서는 계속 한자를 썼다고 해요. 한자를 쓰고 그 백성들이 계속 이 한글을 썼다고 합니다. 지배계층 계속 한자를 쓰다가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고종 때에 가서야 이거를 우리나라 글은 한글이다. 그래서 국가의 글로 이제 한글을 채택을 하게 되면서 이제 한글을 사용하게 되고, 또 한글을 쓰게만 하는 그런 법도 만들게 되면서 한글을 더 쓰게 된 거죠. 한자를 이제 그때부터 딱 깔끔하게 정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사이에 이 오백 년 동안 아무래도 제, 여기서부터는 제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그 오백 년 사이에서는 한글에 대한 그 우수성이나 그런 것보다는 당시에 이제 사대주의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 한자를 더 좋게 생각하고 한자를 더 그 배운 사람들의 어 글자로 해서 더 잘 활용하고 한글 자체는 좀 등한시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오백 년 동안 그 잘 간수된 게 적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 그렇고요. 그래서 훈민정음의 구성을 보면 처음에 이제 세종대왕님의 서문이 들어가 있고, 그 밑에 이제 집현전에서 만든 신하들의 해례가 들어가 있고, 이거 아까 본 거죠. 창제해, 초성해, 중성해, 동성해, 그리고 합자해, 그리고 용자해까지 이렇게 딱 돼 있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정인지가 단 서문이 있습니다. 이게 사실 정인지가 단 서문이 서문이 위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 세종대왕님의 서문이 들어가 버리니까 이 정인지의 서문을 밑으로 내렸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게 박물관에 가면 보실 수 있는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게 훈민정음 이제 일 쪽이죠. 일 쪽이고, 여기 보시면 이게 이 쪽이에요. 이 쪽인데 이 삼 쪽 갑자기 상태가 너무 안 좋죠. 그리고 여기 사실 이게 보시면 어떻게 이 책이 나오고 출판되고 오백 년이 지난 책이 이렇게 깨끗하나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해례본이 일 쪽, 이 쪽이 없어요, 여러분. 일 쪽, 이 쪽을 적어 넣은 겁니다. 적어 넣은 건데 이걸 처음에 복원한 사람이 또 심지어 잘못 적었어요. 여기 보시면 일단 글자 크기가 좀 서로 안 맞죠. 이거 일월자 너무 작고 뭐 그런데 그것도 그렇고 여기 이, 이 실자입니까? 이게 잘못 쓰여진 글자예요. 다른 한자가 들어갔어야 돼요. 그래서 잘못 쓰여졌기도 하고 뭐 잘못 쓰여진, 잘못 띄어쓰기, 잘못 썼기도 하고 띄어쓰기 없이 잘못 쓰기도 했기 때문에 이것은 후에 후에 이제 우리 나라에서 다시 일쪽 이쪽을 제대로 만들어서 훈민정음을 어, 정본이라고 해서 그거를 다시 이런 실수 없이 잘 만들어서 복원한 것을 따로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박물관에 당시에 이제 이런 식으로 복원된 게 이거는 또 이거대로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저희가 그대로 보관하고 있습니다. 네, 그것도 저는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해요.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복원한 모습을 그대로 이것 또한 역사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거를 뭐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사실 이런 부분을 제가 나중에 강의하게 되면 저는 쓰고 싶어요. 예를 들어 지금 뭐 역사 왜곡 이런 게 많은데 이런 것도 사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부끄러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없어가지고 넣었는데 잘못 넣었어. 그런데 그거를 역사에서 없애지 않고 그거는 그거대로 역사를 우리가 가지고 간다는 게 저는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렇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쪽부터는 딱 이렇게 오백 년의 역사가 느껴지죠. 그런데 보시면 여기 막 글자가 막 이렇게 있죠. 네. 이게 사실 오백 년 동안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쳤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이 여기다가 그냥 연습을 한 거예요. 여기다가. 예. 여기다가 그냥 한글 연습을 해가지고, 한지가 사실 얇고 그런데도 오래가고 탄탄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한지 뒤에 쓴 게 이렇게 앞으로 막 보이기도 하고 굉장히 보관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은 그 오백 년 동안 한글에 대한 그 의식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용자래라고 돼 있죠. 용자래. 이것도 용자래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지금 요 뒤에 사진이 한 장 더 있거든요. 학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해례본 책 중에서 용자래 이 페이지가 제일 깨끗하답니다. 나머지는 한 장만 넘기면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막 글씨가 엄청, 이것도 좀 적은 편이에요. 엄청 많이 쓰여져 있대요. 그래서 웬만하면 용자래를 펴놓는다고 합니다. 전시를 할 때. 왜냐하면 용자래가 가장 깨끗해서. 그래서 세종대왕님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. <laughs> 여기도 보시면 용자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한글학회 회장님께서 좋은 카메라 사셔서 직접 가서 찍으셨대요. 네, 그래서 여기도 용자래가 펴져 있다. 그 용자래가 왜 펴져 있다? 용자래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훈민정음 해례본 중에서 가장 깨끗한 쪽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어서 이제 간송 전형필, 이거는 어 이제 간송 미술관이라고 그 대구에 있대요. 그리고 간송 미술관에서 간송 이 전형필 뭐라고 해야 될까, 뭐 독립운동가라고 하면은 뭐 독립운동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당시에 이제 독립운동가들이 뭐 실질적으로 어떤 군사적인 뭐 이런 행동도 취하시고 뭐 여러 가지 여러 형태의 독립운동이 있었잖아요. 물론 그 독립운동을 군사적으로 어떤 행동으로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뭐 여러 이제 방향이 좀 다르시기도 하고 그런데, 이 간송 전형필 이분께서는 문화를 뺏기면 안 되겠다, 문화를 가지고 있어야겠다 해서 다 팔아가지고 전재산을 팔아서 이제 우리나라의 문화를 지키려고 하셨던 분입니다. 그래서 이게 그분의 이제 전체 그 컬렉션, 이 수집품들이 항상 이제 보관이랑 이런 것들을 위해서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일 년 동안 이제 기간을 두고 언제는 이만큼, 언제는 이만큼, 언제는 이만큼 이렇게 사등분인가 해서 이렇게 보여주신대요. 보여주신데 올해는 지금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지금 무슨 특별전으로 해서 대구에 그 간송 박물관 가시면 이걸 모든 걸 다 볼 수 있답니다. 그래서 혹시 안 가보신 분들은 가보시기 바랍니다. 사실 저도 안 가봐가지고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해례본 이게 맞죠? 글자가 엄청 연습을 많이 했죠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용자래, 용자래만 펴주고 있다. 이거 보시면 제자해인데 제자해 페이지가 장난 아니죠. 근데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여기 해례본 중에서 여기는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거는 저희가 그 편의상 간송본이라고 합니다. 간송본. 간송 전형필 간송 이분께서 가지고 계신 그 본이라고 그 책이라고 해서 간송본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상주본이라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상주본은 보시다시피 이 위에가 넓죠. 네. 위에가 넓은데 이걸 딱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비교해 보시면 이 간송본 박물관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상주본은 위에가 더 있죠. 원래는 이렇게 크게 나옵니다. 원래 나왔을 때는 이렇게 크게 나온 거예요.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세요, 여러분. 지금 여기 삼각형실도도 처음 만들었을 때는 위에 많이 떠 있어요. 맞죠? 처음 만들었을 때 위에 많이 떠 있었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언해를 넣을 수가 있었죠. 여기다 언해를 넣을 수가 있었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이 상주본도 이렇게 위에가 원래 딱 나왔을 때의 그 모습이 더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. 그 모습을 더. 그리고 여기 뭐 이런 오염은 좀 돼 있을지라도 글자 적히거나 연습한 거는 좀 적죠. 그런데 지금 이거 여러분 뭐 뉴스에 많이 나왔잖아요. 무슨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뭐 돈 얼마를 주면 주겠다 막 하면서 막 그러고 있던데 그게 사실 이 사람이 열세 장인가 네 장인가 열한 장 이상 최대 열세 장 열네 장까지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 이걸 다 찢어가지고 한 장 한 장씩을 그 우리 비닐 파일 있잖아요. 비닐 파일에 넣어서 어딘가에 숨겨놨어요. 근데 이거 그 사람 집에는 없습니다. 그 사람 집은 포클레인으로 다 때려 부수고 했는데 안 나왔어요. 어딘가 있는데 그 한글 학회 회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차피 상주본도 앞에 여덟 장이 없대요. 여덟 장. 여덟 장이 없고 그 뒤에 것만 있대요. 근데 간송본은 앞에 두 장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지금 이 상주본과 간송본을 비교했을 때 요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을 주고 그거를 가지고 온다던가 아니면 뭐 그 사람에게 뭐 그런 식으로 막 이걸 받기 위해서 막 그렇게 애걸복걸할 필요가 없다, 없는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. 만약에 상주본에 간송본에 없는 그 앞에 두 장이 있다면 모를까. 지금 우리가 이미 간송본을 가지고 있는 이상 이 상주본에 그렇게 목맬 필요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셨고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있으면 좋겠지만 그 사람에게 이렇게 끌려다닐 필요는 없는 것 같다. 그리고 이제 언해본이죠. 어, 말 그대로 똑같이 해례본은 다 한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우리 다시 우리 글로 네, 풀어놓은 게 이제 언해본입니다. 예, 그 나라 말씀에 둥기게 달아, 이게 이제 언해본이죠.